2022년 12월 17일 오늘 주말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제가 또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입니다. 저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셨던 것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에 윤석열 대통령님을 세워주셨습니다. 2021년 6월달 초에 그 첫째 주 그 초에 꿈을 꿨는데요. 꿈도 아브람도 다윗도 요셉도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꿈 꾼 거. 꿈은 눈 감은 환상과 같습니다. 꿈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얼굴이 환한 모습으로 웃는 모습으로 딱 제 옆에 오셨더라고요. 얼굴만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제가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나라 좀 도와주세요 라고 제가 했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웃는 모습과 환한 모습으로 보이는데 제가 그 한마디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깼더니 아, 하나님께서 윤석열 대통령으로 하나님이 세우시겠구나 이 마음이 오면서 이제 계속 기도를 하는데 제가 산기도를 많이 갔습니다. 작년에 계속 기도를 시키셔서 갔는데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대통령 된다고요. 그러시면서 또 6월 17일 산에서 기도하는 중에도 몇 번을 말씀하시네요. 반드시 대통령이 된다는 거예요. 또 6월 23일에도 또 말씀하시고 계속 계속 6월 28일, 6월 29일도 계속 말씀하시네요. 7월 달에도, 7월 달은 2021년 7월 30날 윤석열 이제 대통령 후보로 나오시니까 입당하신 날인가 봐요. 여기 써놨네요. 또 축복하신대요. 그러시고 9월 1일도 계속 말씀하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기도할 때마다 말씀하시니까 전 또 이때까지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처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도 그때는 뭐 2012년이잖아요. 그때 그 무렵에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다 글 써서 보내라고 하셔서 아우 저도 막 깜짝 놀라서 막 써서 보내고 압승하셨잖아요. 그랬고 세 번을 보냈습니다. 또 이명박 대통령님도 막 글을 써서 새벽 예배 드리면, 그땐 제가 정릉에서 교회를 할 때인데 새벽 예배 드리려고 이제 시작을 하면 이제 말씀 전하고 기도하고 막 쓰라는 거예요. 막 글을 써서 제가 그냥 볼펜으로 쓴 거 갖다가 그냥 그때 새누리당으로 보냈습니다. 전화해요 그냥 해서 대통령 후보님께 전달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보내고, 또 집사 때 87년도인가 노태우 대통령 후보 때 산에서 이제 기도하고 내려오는데 삼각산의 입구에서 사진을 크게 보여주세요. 어머, 환상으로 내려오는데, 그래서 어머, 어째 노태우 대통령이시네 하면서 내려오고, 제가 얼마 전에 가서, 작년에 가서 거기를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때 제가 집사 때는 그냥 나라 민족 기도하고 기도할 게 많잖아요. 심방하고 이제 갈 것들을 다 기도하고 기도했는데, 그렇다고 막 대통령을 전적으로 기도한 것도 아니잖아요. 전 몰랐어요. 딱 내려오는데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이번에 대통령이 되신다고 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랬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마다 말씀을 주세요. 반드시 내가 너를 반드시 대통령 되게 한다는 거야. 반드시 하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응답이에요. 기도하는 거 응답. 하나님 응답을 막 주시는 거예요. 막 주시는 거예요. 아우, 이래서 제가 너무너무 기뻐요. 그러면 거리를 이제 가다가도 글을 제가 써요. 하늘에다가 윤석열 대통령 할 수 있다. 대통령 된다. 이렇게 쓰고 또 사진도 찍고 이러면서 다녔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제가 2021년 계속 말씀을 하셨고 10월 14일 날 5시 40분에 광화문 빌딩에 캠프가 있다고 해서 전화해보니까 글을 쓴 거를 가지고 6장을 빼가지고 가지고 갔습니다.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성령님께서 시키니까 저는 심부름하는 겁니다. 그래서 산에서 기도하고 내려와서 급해요 마음이. 그래 갔다가 드리고 이 말씀 잘 써서 전달하세요. 선포하십시오. 하고 저는 드렸습니다. 하고 이제 말씀을 하고 제가 왔지요. 그래서 뭐 계속 10월 14일 뭐 이제 거기 캠프 간 거고 계속 계속 그리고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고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도 전달했어요. 또 하나님 반드시 축복한다는 거예요. 자꾸 말씀하셔요. 10월 달에 31일 날도 9시에 또 대통령 되신다고 말씀하시고 1등 압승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할 수 있다. 기적이 일어난다. 또 전 또 기도하죠. 그래가지고 글을 써서 어느 의원한테 전화해가지고요. 거기도 또 보냈어요. 말씀을 선포하시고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시니까 선포들 하세요 하고 또 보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고 그 5월 10일 날 취임식이 있으셨잖아요. 9일날 제가 산에서 기도하고 내려왔는데 10시가량 넘었나 봐요. 용산 대통령실을 걸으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축복하신다고 그래요. 쫙 걸으면서 기도하고 왔는데 제가 좀 겨우 늦게 왔습니다. 집에 도착해. 주님이 시키는 거라 어쩔 수 없이 심부름을 해야 돼요. 저는 주님의 심부름꾼이고 또 영혼들을 살려야 되고 병든 자들 위해서 기도해서 살아나도록 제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말씀을 써서 전달하게 하시고 선포하게 하시고 카톡으로도 보내고, 제가 의원들하고 뭐 전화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 몰라요, 아무도. 그냥 전화번호 알아가지고 보내요. 그래서 매일 보냈어요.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라. 매일. 그래, 하나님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나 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사랑, 또 나라 사랑, 대통령 사랑, 이웃 사랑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뽑으시고 대통령으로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는 응원하고 기도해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또 저도 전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강대국이 되고 대한민국의 경제도 열리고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고 또 기독교인들은 성령의 뜨거운 역사들이 막 일어나서 세계로 막 복음을 전하고, 우리 대통령님은 나라를 사랑하셔서 그냥 살리는 일을 하시고 우리는 영혼들 살리는 일하고 나라가 잘 되기를 기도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이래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 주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셔서 저로 통해서 또 전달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12월 달 잘 즐겁게 기쁨으로, 이 눈도 오고 그랬는데 건강하시고 잘 보내시고 2023년에 더 큰 일들이 곳곳에서 일어나시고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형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